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절골이 위험하고 숨 쉬는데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은 과연 절골을 몇 케이스나 하셨는지, 제가 지금 만 명 가까운 사람을 수술하면서 절골하면서 숨쉬기 불편하였던 사람은, 안녕하세요. 환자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한조입니다. 오늘은 절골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절골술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일반적인 환자 입장에서 뼈가 부러졌어. 허, 큰일 난 거 아니야? 근데 그런 뼈는 되게 이제 큰 뼈죠. 부위가 큰 거냐 작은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코뼈라는 건 굉장히 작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 코가 굉장히 큰 것 같죠? 이 밑에는 다 연골이에요. 뼈는 요 작은 부분밖에 안 됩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제 코에 지금 모식도인데 뼈는 이 하얀 부분이고요. 여기 밑에는 다 연골이에요. 그래서 코뼈를 절골한다는 게 부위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별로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근데 우리가 코 수술을 할 때 대개는 코를 높이기를 원하는데, 제 예전 영상에서도 보면 어? 코를 세웠는데 왜 코가 또렷하지 않아요?
원장님, 저 코 수술했어요. 근데 분명히 콧대는 세웠는데 정면 왜 하나도 안 달라졌죠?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 시그니엘 타워잖아요. 자, 이렇게 있어요. 단층짜리 건물이 있어요. 높이 차이 많이 나죠. 위에서 바라보면 보여요? 위에서 봤을 때는 그 높이가 보이지 않아요. 정면을 봤을 때 코가 넓은 사람에서 콧대를 아무리 세워도 폭이 달라지지 않는데 높아 보이지 않는 거죠. 그게 절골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코를 좁혀야 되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드는 질문이, 뼈를 좁히게 되면 숨 쉬는데 굉장히 불편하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동양인이 아니고 뼈가 굉장히 좁은 서양인이라면 우리가 숨을 쉴 때 공기의 통로가 이렇게 가는 것 같죠? 아니요. 공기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뼈의 폭을 좁히는 거는 요 윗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아닙니다. 이 절골을 했을 때 이 통로가 줄어드는 건 맞으나 이렇게 들어가는 공기의 흐름에서는 전혀 지장을 주지 않아요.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대개 절골하는 경우가 비중격도 만곡증이기 때문에 복원을 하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복원을 하면서 수술하지 않기 때문에 밸브가 좁아진 것을 절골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절골이 위험하고 숨 쉬는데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은 과연 절골을 몇 케이스나 하셨는지, 내가 절골이 무섭다고 생각해서 안 하시는 건지, 효과를 못 봐서 그렇게 돌려서 얘기하는 건지를 반문을 드릴게요. 저는 제가 지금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병원을 하면서 기능적인 코와 매부리 휜 코 수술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 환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절골을 필요하는 사람으로 수술하는데, 제가 지금 만 명 가까운 사람을 수술하면서 절골하면서 숨쉬기 불편하였던 사람은 진짜 한 명도 없습니다. 그걸 어떻게 복원을 하는 과정이 중요한 거지, 단지 절골만 해서 숨쉬기가 막혔다? 그럼 제대로 안 한 겁니다.